안녕하세요, 김왔다입니다. 오늘은 5월 3일 오늘 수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오후 4시 07분이고요. 저는 이제 오늘 하루를 일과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복귀하는 중이고요. 오늘은 제가 아침에 8시 반에 집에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오늘 총 4건의 일을 하고 콜을 잡고 이제 오늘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콜은 아침에 그 용인 남사에서
300m 앞 1시 방향 출구입니다.
좀 시끄럽네. 용인 남사에서 저기 화성 제부도 가는 걸 잡았는데요. 요거는 뭐 꽃화분입니다. 꽃화분인데 그냥 뭐 바닥 쭉 깔아가지고 가는 짐이라서 그냥 뭐 저는 사실은 제부도에 들어갔습니다. 제부도. 근데 사실은 제가 콜 잡을 때 그냥 뭐 화성 이렇게 떠가지고 그냥 잡아버렸는데, 아씨 알고 봤더니 또 제부도까지 안에까지 들어가더라고요. 또 바닷길 열리는 거 아시죠? 그거 모세의 기적처럼 열리는 그냥 그곳을 또 지나가가지고, 요거는 뭐 일반 보니까 글램핑장 새로 이렇게 카페랑 글램핑장 이렇게 뭐 준비하고 계시던데, 또 받으신 사장님이 아이고 이거 또 뭐 준비한다고 고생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어쨌든 뭐 꽃 잘 내려드렸고요. 시간은 좀 소요가 됐습니다. 제가 아침에 8시 반에 나왔는데 또 물건 실은 데까지 18km 한 30분 가서 물건 실으러 갔고, 또 대기 시간이 또 40분 있었어요. 또 아침에 다른 그 짐을 또 싣고 있어가지고, 그리고 물건도 준비도 안 돼 있고 얘들이 뭐 이렇게 조금 조금씩 또 찾아가지고 이렇게 물건을 줘가지고 좀 시간이 좀 많이 소요가 됐고요. 도착하니까 한 10시 한 40분? 4, 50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물건 다 내리고 이러니까 11시 좀 안 돼가지고 물건 내렸는데, 어쨌든 그냥 뭐 요것도 단가가 괜찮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또 잡아서 일을 했습니다. 그리고 물건 내려주고 나서 바로 그 제부도에서 나와가지고 콜을 보다가 또 서울 중구 을지로 가는 게 있어가지고 그 콜을 잡았습니다. 요거 착지는 두 군데입니다. 두 군데의 단가가 아주 좋습니다. 뭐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생각할 때 그냥 거리가 서울에서 뭐 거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조금 그런데, 요거는 제가 가보니까 바로 옆집이었습니다. 한 50m 앞에 그 내려주는 집이래 가지고 물건을 팔레트 두 개 실어 가지고 그냥 하나하나씩 뭐 이렇게 내려줬는데, 수작업으로 조금 이렇게 내려줬는데 뭐 일이 어려운 일은 아니고 그냥 덩어리 큰 것들 뭐 한 6개씩 실려 있는 거 이렇게 내려주고, 오늘 두 번째 일은 그냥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고 1시에 끝났습니다. 1시쯤에 도착해가지고 물건 내려주고 그 앞에 또 카페가 하나 있어가지고 을지로에서 또 커피 한잔 마시면서 오늘은 제가 뭐 밥을 안 먹었습니다. 오늘 배도 별로 고프지도 않고 어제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까지 이렇게 배가 고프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이거 사실은 지금 핸드폰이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<laughs> 그냥 이렇게 했는데 좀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그거 마무리 했고요. 세 번째 콜은 저기 성수동에서 그 평택 서탄 가는 걸 잡았는데, 어차피 지금 제가 보니까 뭐 단가는 그냥 그렇게 좋은 단가는 아니지만 어차피 저도 내려와야 되고 뭐 서울에 성수동에 있어봐야 별 볼 일 없고 해서 그냥 잡았습니다. 그 2시 물건 상차해가지고 2시에 상차를 하라고 했는데 저는 뭐 기본 1시 40분에 도착하니까 물건 바로 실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또 나오는 길에 서울에서 그 차가 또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아무튼 뭐 3시 10분쯤에 해가지고 물건 바로 내려줬습니다. 두 팔레트인데 물건 내려주고, 또 내일 아침에 강남 가는 거 잡아가지고 오늘 총 4개를 하고 지금 이제 집에 복귀하는 중이고요. 오늘은 총 뭐 한 300km 정도 운행을 했는데요. 뭐 단가는 키로당보다 더 많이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단가 자체는 전혀 문제도 없고 물건도 전혀 문제도 없고, 아침에 좀 약간 좀 대기하고 좀 짜증이 날라고 했는데 그래도 뭐 그냥 소소하게 오늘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. 내일 아침에 강남 가는 것도 요거 뭐 닥트 아주 가벼운 제품 실려 있어 가지고 내일 아침에 8시까지 넣어주면 던져가지고 뭐 시간도 그렇게 뭐 빠르지도 않고 해서 아주 그냥 괜찮은 짐 잡아서 가고요. 요것도 제가 단가 약간 올려서 그냥 갑니다. 기본적으로 제가 그냥 이렇게 어플을 볼 때 뭐 있는 그대로 하면 안 되고, 제가 이거를 가져갔을 때 가져가도 그만 안 가져가도 그만 이런 마음으로 전화를 해가지고 그냥 뭐 단가를 좀 더 올려야죠. 그래갖고 뭐 이거 뭐 약간 올려주면 내가 가겠다 이러 하면은 그 주선사에서도 그냥 뭐 웬만하면은 뭐 맞춰 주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콜이 올라왔을 때 그래도 바로바로 나가면은 뭐 안 하겠지만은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저 자기네들도 빨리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뭐 잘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4개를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고 집에 복귀하는 중입니다. 이제 뭐 5월달에는 아니지, 4월달에 제가 그 일을 한 거는 뭐 그냥 열심히 했습니다. 열심히 했고 있는 뭐 날짜 일하는 동안에는 열심히 했고 뭐 그렇게 나쁘지 않는 매출이었고요. 그래도 뭐 요즘에 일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차피 제가 뭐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한테 필요한 거는 뭐 하루에 세네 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뭐 세네 건은 꾸준히 했고요. 뭐 매출도 괜찮게 했습니다. 그리고 5월 달에는 지금 이제 사실은 제가 어제까지 일이 있어가지고 좀 쉬었어요. 어제까지 일이 있어가지고 좀 쉬고 오늘 처음 나왔는데 5월달도 이제 뭐 수, 목 이틀밖에 없잖아요. 또 금, 토, 일 또 3일 휴일이고. 그래서 5월달도 약간 조금 이렇게 행사도 많고 돈 나갈 때도 많고 한데 좀 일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, 근데 그게 또 뭐 저희 마음대로 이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. 그래도 어쨌든 뭐 일을 할 날도 사실은 그냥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뭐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무튼 5월달에 행사도 많고 어린이날, 뭐 부모님 저기 어버이날 뭐 이렇게 있는데, 저는 오늘 퇴근하고 이제 와이프랑 어머니 미리 이제 좀 뵈러 갑니다. 갔다가 저녁 식사하고 또 이렇게 얼굴 보고 이렇게 오려고 하고 있는데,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. 사장님들도 이제 5월 시작되는데 또 이제 생각보다 뭐 일이 뭐 너무 없어가지고 막 이렇게 계속 대기를 뭐 몇 시간 한다는 뭐 3월달, 2월달처럼 그냥 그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또 5월달 시작됐으니까 또 이제 5월 마지막까지 또 최선을 다해서 매출에 많이 올리시길 또 이렇게 바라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